좋은 걸로.
안녕하세요.
너무 좋은 걸로.
안녕하세요. 일본, 일본? 일론머스컴입니다. 이거 한번 들어왔던 컴퓨터거든요. 이거 한번 들어왔었는데 아이온이 자꾸 크래쉬가 난다, 멈춘다. 그래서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좀 해달라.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하면 안 멈춘다고 하더라 해가지고 손님이 가져오셨는데, 그래서 저희는 바이오스 업데이트 해뒀어요. 그 다음부터 저희가 테스트로 한두 시간 돌려봤는데 안 멈추더라고. 그래서 잘 해결됐다. 근데 너무 갖고 온 김에 우리 케이스 교체를 해달라. 그래서 요즘 유행하는 걸로 어항으로 번쩍번쩍하게 번쩍번쩍하게 해드렸는데, 그래서 가져가셨는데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기 전에는 게임 돌리자마자 바로 튕기고 돌리자마자 바로 튕기고 이랬다면은 지금은 좀 하다가 튕기고 하다가 튕기고 그런데요. 아, 그래서 다시 입고가 됐고요. 제가 지금 군침이 살살 나거든요. 사, 랄라라. 지금 군침이 슬슬 나거든요. 슬슬 나거나? 아니, 군침이 살살 나거나? 뭐라고 해야 되지?
살살 돈다고.
아, 군침이 살살 돌거든요 지금. 이거 엄청 재밌겠다. 이걸 찾아내면 엄청난 쾌감이 있지 않을까. 인터넷에서 제가 사전조사를 해봤는데 뭐 라이젠이고 인, 뭐 인텔이고 할 거 없이 지금 뭐 다 그래. 다 크래쉬 증상이 있고, 물론 그 바이오스 업데이트 해가지고 괜찮은 거는 아마 인텔의 문제일 거야. 그리고 아이온 측에서도 인텔 뭐 십삼 세대, 십사 세대 관련해서 계속 공지를 주고 있고 하니까, 고런 저희도 뭐 정확하게 뭐 몰라요. 이것저것 다 해보는 거죠. 나 말을, 나 말을 제대로 <laughs> 이것저것 다 해보고 한번 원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핑계로 게임을 존나게 하는 거야.
전원이 들어왔다 안 나왔다 하는 게
지금 고객님 컴퓨터에서 하나도 안 바꾸고 바이오스 세팅 바꾸지 않았습니다. 엑스엠피도 안 먹여 있었고 저희가 그냥 바이오스 그대로거든요. 근데도 멈춘다는 거니까 한번 해볼게요. 보자. 음. 음, 에러 떴어요. 그 고객님이 보여준 그 스크린샷하고는 다른 에러인데, 뭐 씨피유, 뭐 그래픽카드하고 사실 씨피유 온도는 뭐 자, 다시 로그인 했고요. 테스트 해볼게요. 내가 봤을 때 뭐 복잡한 화면에 간다고 꺼지는 것 같진 않아요. 내 캐릭터 좀 보실래요? 존나 예쁨. 내가 존나 예쁘게 나 이거 한 시간 동안 커스텀했음. 봐봐. 어, 씨, 무섭게 생겼네. <laughs> 어, 자세히 보니까 무섭게 생겼네. 어, 왜 이렇게 생겼지? 나 이렇게 안 했는데. 저기 포인트 점 있음. 어 my. 요거 에스에스디 저희가 클린 설치한 거 있거든요. 요걸로 바꿔 낀 다음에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아, 디디유 한번 해봐야 되나? 디디유 한번 하고 요걸로 바꿀게요. 디디유 한번 하고.
드디어 하고 memtest까지 하고 해.
아, 그래야겠네요. 그게 맞겠다. 디디유 한번 하고, 디디유가 뭐냐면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깔끔하게 지우고 다시 한번 깔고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고, 그 다음에 안되면 memtest까지 하고, 그래도 안되면 컴퓨터 다 때려 부시. 그래도 다행인 거는 생각보다 이 증상이 빨리 나와.
산타페 때려 부신 산타페 아니야?
어? 형 이거 봐요.
왜?
그냥 컴퓨터만 켰는데도 이 지랄이야. 이거 똑같잖아. Memory Management 스크린샷.
그러니까 이게 메모리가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데?
그래도 디디유 한번 하고 해볼게요.
응. 아까 보니까 그랬는데.
아, 지랄. 근데 이걸 memtest를 하잖아? 그럼 오늘 하루 끝난 거야 사실은.
그거 하기 전에 딴 걸 다 해야 돼. 그럼 그럼 클린 그것도 해.
끝났기 때문에 설정 끝났고요. 깔끔하게 재부팅 한번 해줄게요. 어? 씨발 종료 눌러. 그리고 어 존나 예뻐. 아이씨. 바로 멈췄습니다. 내가 봤을 때 메모리가 범인 같아. 메모리 범인 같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는 메모리 교체해서 계속 테스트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 시스템에다가 삼성램 두 개 꽂아가지고 고객님 거 메모리 검사 한번 해볼게요. 저희 램으로 듀오 램으로 끼고 지금 다시 켰고요. 용량은 좀 달라요. 얘는 삼십이 기가예요. 아까 저 삼성램 육십사 기가고. 들어가자마자 존나
일본에서만 벌써 백팔, 백십일, 백십오 무슨 저거네? 난리 났네.
삼성 개새 어떡할 거야 이거.
첫 번째 패스야. 근데 또 패스 네 번 돌려야 되는데 한 번도 안 돼 지금 이 지경인데.
더 이상 돌릴 필요도 없잖아 사실. 일단은 저희 메모리로는 지금 장시간 돌려도 잘 돌아가고, 근데 아까 메모리 결함은 맞아요. 메모리 결함은 맞는데 손님 램이 오천이백 클럭짜리 삼성램 시금치 두 장인데 저희가 요거 램 방열판 저번에 껴드린 거고, 삼성램은 그냥 낱개로 팔잖아요. 낱개로 오천이백 클럭짜리 두 개를 판 거니까 듀얼 채널로 했을 때 오천이백 클럭을 보장한다가 아닌 것 같아. 낱개로 했을 때 오천이백 클럭 나온다라는 거잖아요. 튜닝 램들은 두 장으로 했을 때 몇 클럭 이상 나온다, 육천 클럭 나온다 이렇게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아까 오천이백 클럭으로 테스트 돌렸을 때 오류가 엄청 나왔잖아요. 한 장 한 장 꽂아서 테스트를 했거든요. 둘 중에 뭐가 고장난 거야 하면서 몇 시간 돌린 건 아니지만 한 삼십 분씩 돌렸을 때 한 장 한 장 꽂았을 때는 오류가 안 났거든요. 그래서 사천팔백 클럭으로 낮췄어요. 지금 두 장을 꽂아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오류가 없는 거 보면은 이게 참 애매해. 이거를 램 고장이라고 하기 좀 애매하고, 이거를 그냥 아마 다른 컴퓨터 샵에서도 그냥 램 불량 판정으로 내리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 막 있잖아요. 막 컴퓨터 수리 막 출장 가고 이런 데 가면은 분명히 그냥 램 고장이라고 했을 거야. 램 고장이라고 하고 램 새로 사라. 그리고 눈탱이 치고 막 이랬을 거야. <laughs> 그러지 마시고, 그래서 동네에서 좀 믿을 수 있는, 아니 편집. 그래서 뭐 동네 그냥, 그냥 편집. 아니 물 줬는데 왜, 물 줬는데 왜 인, 아, 아유, 다음날 아침입니다. 통과했네요. 사천팔백으로. 이제 요거 여기로 옮겨가지고,
어, 뭐 실수다. 아이, 씨발.
왜, 왜?
물 맞았어.
사천팔백으로 세팅한 다음에 이 컴퓨터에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사천팔백으로 바꿔줄게요. 일단은 뭐 이 상태로 오늘 열두 시간 달릴 거예요. 어차피 할 것도 없고, 우리 월 매출 육십만 원이거든요. <laughs> 월 매출 육십만 원이라서 항상 한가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 녹화 끄고도 지금 뭐 한 시간가량 더 돌렸고요. 아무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요 정도에서 출고를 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